지수함수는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절대값 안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fx를 일단 표현할 거고요. 양수 k에 대해서 kx가 위쪽에 있으면 fx를, fx가 위쪽에 있으면 kx를 선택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함수가 gx입니다. 이럴 때 함수가 급격한 변화를 이루게 되면 급격한 함수의 변화가 생기는 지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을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따져보자, 판단해보자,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수함수는 양수이기 때문에 안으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양을 요 안으로 이렇게 놓고 절대값 안에 함수를 새롭게 이름 매깁시다. Gx는 fx와 kx 중에서 작은 쪽을 선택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어쨌든 얘를 미분하게 되면 곱셈 미분에 의해서 얘를 미분했을 때 냅두고, 그 다음에 냅두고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2차 함수와 항상 플러스인 지수함수가 놓일 텐데 이 부분이 0이 되게 하는 x들은 이렇게 표현될 거고요. 서로 다른 두 개가 여기서 이렇게 정의가 될 겁니다. 그래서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5, 그 다음에 2분의 3 플러스 루트 5 그렇게 나올 텐데요. 그래서 함수가 어떻게 될 거냐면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5 때까지는 감소하다가 2분의 3 플러스 루트 5까지는 증가하고 무한히 보내면 지수함수가 밑에 깔리기 때문에 지수함수 때문에 0으로 갑니다. 그래서 하여튼 내려간 부분을 위로 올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현된 함수가 fx입니다. 자, fx에서 일단 내려가는 부분을 위로 올려야겠죠. 그럼 이 지점과 이 지점에서 미분 불가일 것이고, 자, 이제 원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우리는 뭐부터 따질 거냐면 이 함수의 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먼저 따집니다. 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0을 집어넣었을 때의 크기죠. 2의 4승, 이 기울기입니다. 즉 2의 4승이 x가 원점에서의 접선이에요. 그 다음에 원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접하는 상황이 언제냐면 이런 건 뭐라고 표현하죠? T분의 함수값이 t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을 때입니다. 그래서 t분의, 자, 얘는 뭐 위쪽에 있었던 애니까 t분의 여기에 있었던 t, t-1, 2의 4-t 분자로 놓을 거예요. 그것은 한 다음에 t라는 점에서의 미분계수, t라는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이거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t제곱 3t-1의 이거. 이건 어차피 약분될 것이고 여긴 t-1 남고, 그러면 얘를 넘겨주면 아, t는 0과 2에서구나. 그럼 이 점이 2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2라는 점을 여기다 넣으면 돼요. 넣으면은 1 곱하기 2의 2승, 이러한 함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질문한 것은 k가 2라는 것은 기울기가 2라는 뜻이죠. 기울기가 2라는 것은 기울기 2는 기울기 k가 2면은 기울기 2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러면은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몇 개에서 나올 거냐면 하나, 둘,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게 뒤에서 이제 할 거예요. 뒤에서 이제 할 건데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함수만 선택할 테니까 미분 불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될 거예요. 즉 기울기가 2의 제곱보다 작을 경우에는, 기울기가 2의 제곱보다 작을 경우에는 G 2가 반드시 4개가 됩니다. 자, HK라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HK, X의 개수에서 어떤 X의 개수, 미분 가능하지 않은 X의 개수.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이때의 기울기가 2의 4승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쓸 때가 기울기가 2의 2승이니까 그 사이일 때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아래쪽 함수를 선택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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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겠죠. 그래서 H, K는 2가 됩니다. 지금 이제 디귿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것만 있느냐? 아니죠. 언제도 있냐면 2의 4승보다 클 때에는 직선으로 가다가 다항함수로 가니까 이때 미분 불가점이 됩니다. 또 이때도 미분 불가점이 되죠. 그래서 뭐냐면은 K라는 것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K가 2의 4승일 때도 HK는 2가 되는데 이것이 여기 조건에서는 누락이 되어 있으니 틀린 것이고요. HK 최대값은 4가 맞습니다. 뭐 지금 보다시피 K가 뭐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2의 2승보다 작을 때에는 직선을 이렇게 그었을 경우 직선이 아래쪽에 있을 때까지, 그럼 함수가 아래쪽 갈 때 이때 한번, 또 함수에서 한번, 또 교점에서 한번, 또 교점에서 한번, 그래서 4개가 된다는 것. HK 최대값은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직선과 다항함수, 아니 직선과 함수가 만나는 교점에서 급격한 값의 변화가 생기면 미분 가능하지 않다.